정책수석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인천공항공사 업무보고에서 사장에게 책 속에 숨긴 달러 유출 왜 답하지 못하는지 공개 면박을 준 바가 있습니다. 관세청장 관할인 외화 반출 단속을 공항공사 사장에게 물은 것은 주소를 잘못 찾은 거죠. 경찰서장에게 왜 불을 못 껐느냐고 무능하다고 추궁한 것과 다름이 없습니다. 진심으로 외화 유출이 걱정된다면 책갈피 달러 원조인 대북송금 사건 재판을 속개하고 미국에서 달러를 쓰고 있는 남욱 일가 등 대장동 일당의 범죄 수익 7,800억 원 회수를 위한 국정조사를 하면 됩니다. 대통령의 의도는 민주당이 확인해줬습니다. 의지가 없다면 거취를 정리하는 게 도리라고 공식 발표를 했죠. 이진숙 한 명 잡자고 방통위를 없애듯 강요는 없었지만 선택은 하나입니다. 문화대혁명 당시에 마오쩌둥이 정적인 류사오치를 공개 망신 주고 홍위병이 대상자의 역사 인식을 뒤따라서 공격하는 중국식 짜고치는 정적 제거와 흡사합니다. 문제는 동원된 수단의 수준입니다. 환단고기 편찬을 맡은 이유립은 친일단체에 가입한 바가 있습니다. 내용마저 이집트는 우리말 이집의 터를 본땄다고 할 정도로 황당합니다. 대통령의 말 한마디에는 국가의 품격이 그리고 정부 수반의 무게가 실려 있습니다. 대통령이 뭘 믿든 자유입니다. 그런데 사이비를 검증 가능한 역사로 돌려놓는 역사 오염이 위태로운 겁니다. 또 유독 동북아재단 이사장 그리고 인천공항공사 사장 같은 알짜 공공기관장 불러놓고 이 위험한 줄타기 몰아내기가 이뤄지고 있는 거죠. 이 사달을 벌여놓고 대통령실의 입장을 물어봤더니 평가는 국민의 몫이라 돌리고 있습니다. 이 사법 파괴로 이 정부가 전 국민을 법조 전문가로 만들고 환단고기로 전 국민을 역사 전문가로 거듭나게 하더니 이제 와서는 고조선 이후 5,000년 역사 온데 불질러 놓고 알아서 불 끄라고 국민에게 강요하고 있습니다. 고물가, 고환율, 고실업으로 대한민국 국민은 이미 충분히 피곤하고 힘듭니다. 적당히 하십시오. 이상입니다.